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조금 늦었어요. 낮에 이것저것 제가 좀 정리를 한다고 조금 늦었고 화면이 들어오는지만 좀 확인할게요. 유튜브는 지금 화면 들어오는 거 확인됐고요. 치지직은 라이브 방송 올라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그럼 저도 일단 출석을 하고요. 출석이 안 되네요. 근데 라디아봇 이게 할 때마다 계속 이걸 채팅을 입장을 시켜야 되는 건가? 일단은 봇이 입장했고 됐나 이제? 왜 채팅이 안 써지지? 뭐지? 뭐가 문제일까요? 자, 로그인이 뭔가 또 인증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이게 좀 뭔가 불편하면 하긴 한데, 그래도 봇이 입장에 있습니다. 활성화가 되었거든요. 근데 됐네요. 아, 어렵다. <laughs> 컴퓨터를 모르는 사람이 하자니 조금 빡세긴 하네요. 자, 세이브를 불러오고요. 자, 그러면은 오늘도 어제랑 비슷하게 일단은 지금 장비 맞추는데 조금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장비 맞추는데 좀 집중을 해야 되고, 자, 우리 친구들은 잠시 중심지로 동물선임 14시간 뒤에 세크 왕국에서 복수를 하러 온다 하니 일단은 도망을 가 있는 게 낫겠죠. 자, 그래도 이제 우리 성기사들이 명작 등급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. 자, 명작 등급들이 나오고 있고, 아그누가 문제인데, 아그누가 아직 무기 제작이 딸려요. 80이 안 넘어가서 조금 아직은 저게 느리고요. 자, 스켈레톤 수리키트 이 정도면은 뭐 일단 알아서 잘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자, 지금 일단 털 거는 다 턴 거 같아요. 클로저스님 어디 가셨대? 아, 클로저스님 나중에 오셨구나. 자, 응급처치하고, 자, 우리 누렁이, 우리 누렁이 지금 엄청 강해졌어요. 도시영웅 사수.
자, 우리 누렁이 지금 먹을 거 좀 있고요. 자, 세크 왕국 지금 6시간 뒤에, 예, 올 예정입니다. 자, 힘작이 좀 나름, 예, 90을 못 찍네요. 힘작을 아직. 예. 아직 좀 더, 예, 강해져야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여기다 놓고, 갑오판 작업이, 예, 철광석이 딸려서 지금 못하는 것 같아요. 어제 여기까지, 예, 제가 좀 만들어 놓고, 지금 장비를 계속 만드는 중이긴 한데, 예, 명작이 안 떠갖고, 예, 지금 계속 이러고 있는 중인데, 명작을 빨리 만들어야겠죠. 그래도 방어구 제작이, 예, 어둠 속에서 일하는 중, 예, 없죠. 갑오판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, 예, 방어구 제작이 92예요 지금. 확실히 노예들이, 예, 이제 슬슬 잘 싸워요. <laughs> 예, 우리 노예들이 잘 싸우고 있습니다 나름.
자, 갑오판을 빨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얘는 도대체 뭐가 이래 걸려 있을까요? 아, 기계종수리. 자, 갑오판을 하나 더 만드는 게 낫겠죠? 이럴 거면은 갑오판 제작대를, 예, 하나 더 만들어서 지금 놀고 있는 애들이, 아, 여기 있다. 놀고 있는 애가 하나 더 달라붙어서, 예, 갑오판 작업시키고. 자, 철광석은, 예, 여유가 많아요 아직은. 예, 철광석 여유 많고 철판도 지금 들어가고, 예, 강철막대, 예, 쭉쭉쭉쭉 지금 만들어지는 중이고요. 자, 세크가 지금, 예, 쳐들어왔죠. 어이구야, 노예 또 죽었네. 자, 노예들이 죽어나가고 <laughs> 있어요 지금. 오, 이거 좀 위험한데. 노예를 또 구해와야 돼요 지금. 음? 누가 덤빈 거지? 아, 배고픈 노예가 덤볐구나. 자, 노예들이 지금 또, 예, 죽어 있습니다. 또 좀 머리 아프네요. 응급처치 도구가 왜 없지? 아, 넣어줘야 되는 건가? 하나씩? 왼팔 오른팔이 다 날라갔어요 이 친구는. 예. 자, 하나 둘 셋 넷. 요쯤인가? 요쯤 아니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명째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자, 요 친구인 것 같은데, 네, 맞네요. 노예를, 좀 더 구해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 이 친구도 지금 왼팔, 오른팔이, 둘 다 날라갔는데, 아그누 하나, 둘, 세 번째. 아그누 하나, 둘, 세 번째. 자, 이 친구도, 내보내고. 좀 많이 맞았네, 애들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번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. 예. 그리고 또, 다친 친구들이 없죠. 자, 그럼 또 노예를 구하러 가봅시다. 자, 노예를 구하러 가야겠죠. 자, 잉잉이 일단 들어가서, 자, 술이랑, 밥이랑 좀 챙기고요. 누렁이랑 거래해서 먹을 것 좀 챙겨주고. 다 됐나요? 먹을 거? 예. 먹을 거 다 챙겼고. 자, 놀랜드님도 가방 챙기고, 나세마님도 가방 챙기고. 자, 무게 다 체크됐고요. 자, 그럼 또 노예를 구하러 가야겠죠. 야, 근데 세크 진짜 아프다. 세크 너무 아프다. 저 손재주가 지금 80밖에 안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좀 더 전투를, 유연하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. 누가 누렁이 어디갔어? 누렁이 일로와. 어디가 누렁이?
도시영웅, 예. 가자. 아, 일단은, 예, 가기 전에, 자, 노가다 뛰는 애들이 지금 누구누구 정리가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중가보 대장간, 바위강산. 일단 다행히도, 예, 무기하고 그런 것들이 죽은 애들은 없고요. 트라이앵글 도조. 자, 아그누한테 전기공학 작업대, 작은구리, 철정제소, 바위광산, 강철정제소, 바이오연료, 판단련, 바위광산 쪽도 맞지만, 예. 자, 요 친구가, 예, 연료도 좀, 예, 같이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네요. 바위광산 할 거 없으면은 너도 요거 좀 정리하고. 자, 일단 그래도 최소한, 예, 도라는 가게 돼 있어요. 다행히도. 예. 자, 그러면은, 자, 일단 도라는 가니까, 예. 자, 노예를 좀 더 구하러 가겠습니다.
네, 오늘 날이 좀 춥긴 해요. 예, 저도 지금 집에 있는데, 예, 오늘 보일러를 켰습니다. 그리고 힘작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, 예, 90부터 더럽게 안 올라요. 90부터 힘이, 예, 더럽게 안 오르고 있긴 있거든요. 자, 요쪽에, 예, 누군진 모르겠지만 야영 캠프가 하나 있어서, 예, 야영 캠프 좀 털고. 이 근처인데? 야영 캠프가 여긴데, 야영 캠프가, 아, 이 위에 있구나. 아닌데? 자, 무시하고, 예, 가겠습니다. 자, 휴게소로 찍고. 와, 근데 세크 빡센데? 세크 전사가 지금 대략적으로 한 90 정도, 예, 공격이 90 정도 나왔거든요. 그 말인즉 막기가 90 정도 나와야지 될 것 같아요. 노예들은 계속 싸우네요.
자, 굶주린 도적단, 예, 대기 풀고. 자, 이제 슬슬 안 보이기 시작해요. 예, 이제 좀 많이 그래도 좀 때려잡았다고. 예, 슬슬 이제 도적들이 잘 안 보여요. 예, 나름 이제 파벌들 많이는 안 잡았는데 솔직히, 예, 많이 잡은 건 아닌데, 대장들을 좀 잡았다고, 예, 안 보이기 시작했거든요. 자, 약한 노예들 말고 이제 스켈레톤으로 좀 데리고 가야 되나? 번도 좀 챙겨와야 될 것 같아요. 예. 좀 마을을 지키는 용도로, 예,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자, 이런 허접한 애들은 진짜 이제는, 예, 그냥 지나가면서 때려잡아도 충분하고요. 문제는 이제 중급 이상? 예, 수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부터는 진짜 말 그대로 울부짖는 어디죠? 거기? 예, 거기 가서 수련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지금 일단 수련보다는, 예, 장비를 좀 맞춰놓고 수련을 하려다 보니까, 자, 우리 누렁이, 예, 누렁이 치료 좀 해주고.
Become a Human을 한번 해볼까? 방송을. 뭐야? 깔끔하게 털고, 예, 갑니다. 저기도 트라이앵글 도적들 있죠. 니들 누구냐? 자, 누렁이 달려라, 누렁이. 예, 자, 누렁이 달리고. 그리고 오늘 디트로이트 휴먼을, 예, 제가 좀 설치를 할게요. 자, 스팀 어딨냐? 조금 어지럽더라도, 예, 참아주세요. 디트로이트 휴먼이, 자, 58기가면은, 예, C에다가 설치를 해도 충분하죠. 동의. 자, 과연 디트로이트 휴먼은 어떤 종류의 게임일지 저도 좀 궁금은 해요. 아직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제가 한 번도. 추천만 받고 해보진 않았는데, 예, 재밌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추천을 보통 할 정도면은, 예, 내가 게임을 재밌게 했다는 거거든요.
자, 여러분, OBS를 하면서 뭘 다운받으려니까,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잠시 방송 종료하고, 제가, 설치 후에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이따 봬요.